임송갤러리입니다. 성하림 화가의 달항아리 4호입니다. 은은하고 고요합니다. 있는 듯 없는 듯 아름답게 존재하는 분홍색채를 머금은 보름달입니다. 성하림 화가의 달항아리를 저는 정말로 좋아합니다. 정성이 가득해서 감동을 줍니다. 가볍지 않고 무겁지도 않은 신박한 울림이 있습니다. 화가의 영혼과 정신과 삶이 받쳐진 느낌이 듭니다. 집념 어린 예술혼이 느껴집니다. 그래서 이러한 4호 크기로 성하림 화가의 달항아리를 소장하는 것은 정말로 고마운 기회입니다. 100호, 200호 안 부러운 작은 달항아리 그림을 그려주시되 같은 그림은 다시는 그리지 않기에 희소성도 최고 수준입니다. 이러한 달항아리 그림은 우리의 무의식에 이러한 메시지를 줍니다. 너그럽게 살기, 용서하고 포용하기, 둥글둥글하게 살기, 넉넉하게 살기, 복받으며 살기. 보름달의 달항아리 기운을 가진 이런 그림으로 힐링하시기 바랍니다.